Okay, we're here today with Matt Housley, who is the senior supervisor and sales rep here for Housley Enterprises. Good to see you again, Matt.
Good to see you, Peter.
All right. Matt's going to share with us the promotions that Housley Enterprises has going on right now. You wanna share with us a little bit about that?
Yeah, definitely. So I'll start with Viking.
Yeah.
They got the buy one, get one going on right now.
Okay.
You buy a range, you can get a free item up to $2,400 value, which is the dishwasher that you can get for free.
Okay.
If you get a cooktop and an oven, you get an item for free. If you get a refrigerator, get an item for free. If you get a column refrigerator, get an item for free. It ranges from a conventional microwave all the way up to $1,000 off of a hood liner.
And then Miele also has 5%, 10%, and 15% discount depending on what package you buy.
Yes.
And that's going to be a mail-in online rebate?
Online rebate, yep.
Okay. So if you're a builder or you're building a house, if you're an interior designer or you're designing a certain section of your house, or if you're a real estate agent or you work with a real estate agent, get in touch with me. We will give you the discount that we can.
Definitely.
네, 오늘 우리 프로모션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쇼룸 special인데요. 이게 원래 6,525불인데 지금 4,650불로 이 제품은 행사하고 있고요. 또 이 제품은 이 10,269불이었었는데 지금은 7,701불 네, 행사하고 있고요. 이 제품은 조금 더 작죠? 이거는 5,459불이었었는데 지금 4,094불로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큰 겁니다. 이게 60인치. 여기 보시면 이게 원래 25,000불인데 이것도 한 30% 할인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이거는 이 바이킹에서 이 라코누 프랑스 제품 같이 만든 그 터스키니 제품인데 조금 더 하이엔드인데 이것도 할인 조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바이킹 냉장고.
또 위에는 냉장고, 아래는 freezer. 이것도 원래 12,049불인데 지금 9,000불에 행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 1편 찍고 나서 우리가 새 제품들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 트루라는 브랜드는 잘 나가는 steakhouse나 좀 하이엔드 식당에서만 사용하는 그 appliance인데요. 이게 한 piece예요. 100인치 넘어요. 유리되어 있는 냉장고, 일반 냉장고, 여기 보시면, 예. 그리고 와인 냉장고도 있습니다. 이 한 piece가 지금 6만 불. <laughs> 네, 아주 여기서 제일 비싼 piece입니다. 여기는 이제 좀 작은 냉장고. 이 작은 냉장고 이 하나만 해도 5,000불이에요. 그 보통 냉장고들보다도 더 비싸요. 네, 트루, TRUE 제품입니다. 이 회사는 이제 업소용만 하다가 이제 이 개인용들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또 들어온 새 제품은 이 블루스타. 블루스타는 그 바이킹보다 조금 더 높은 브랜드인데요. 같은 parent 회사예요. 같은 그 미들비 회사인데 이 블루스타는 이 진짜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 프로페셔널 요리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정도 요리하고 싶은 분들, 이 블루스타 제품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는 이런 디테일까지 있어요. 이 불이 아무리 약하게 해도 이게 그래도 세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구멍들 보시면 불이 엄청 세게 나와요. 그래서 이 프라이팬도 아주 even하게 그 요리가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것도 더 세다, 너무 세다, 그러면은 이 세팅에서 이렇게 돌리면 조금 더 높아요. 조금 더 높고, 이것도 세다. 그러면 한 단계 더 있어요. 세 단계입니다. 근데 진짜 세게 원한다. 그러면 이것을 아예 그냥 빼요. 바로 여기다. 중국 fried rice 할 때 그 웍 바로 해도 돼요. 이게 이 제품의 아주 그 특징이고, 또 그 쿠키 요리하시는 분들, 이게 extra large pan이잖아요. 이게 보통 이런 오븐에 못 들어가요. 너무 커서. 들어갈까요? 한번 해볼게요.
아무 문제 없이 들어갑니다. 보시면 완벽하게. 그리고 이 쿠키를 이 baker's oven 말고 일반 오븐에 하고 싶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바로 들어가고. 또 밤새 냉장 보관을 해야 돼요. 이게 블루스타 냉장고인데요. 보시면 여기도 바로 문제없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블루스타하고 바이킹 큰 차이는 이게 다 쇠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게 다 쇠예요. 안에가. 여기 바이킹 보면 바이킹은 이거죠. 그 디테일이 조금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또 이런 캐비넷도 다 여기 보시면 하우슬리에서 이런 것도 다 직접 만든 겁니다. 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해도 천천히 들어가고. 네. 그래서 이 custom 캐비넷, 이 후드, 이 레인지 이렇게 이런 세팅으로 다 우리가 해줄 수 있습니다. 또 블루스타는 이 많은 컬러 옵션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마음에 드는 게 없다. 우리 딸이 좋아하는 뭐 색깔이 있다. 그 색깔을 갖다 드리면 그 색깔까지 맞춰드려요. 네. <laughs> 그렇게 디테일한 색깔까지 매치할 수 있어요. 이 회사는. 네, 그것까지 해줘요. 그리고 또 여기도 이 trim 옵션, brushed brass, 이거는 또 antique brass, 네. 또 이거는 polished brass. 이 세 옵션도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이 knob까지 색깔도 맞출 수 있고, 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모니터까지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아주 잘 만든 제품입니다. 네, 제가 지금 보여준 거가 아직도 마음에 안 든다. 우리는 더 좋은 제품을 갖고 싶다. 그럼 이거예요. 이 미들비 같은 회사예요. 바이킹하고 블루스타하고. 근데 이 회사에서 만든 이 라코르누 샤토예요. 이 제품만 해도 10만 불 넘어요. 네. 근데 이거는 완전 프랑스에서 직접 만든 거고, 이거는 custom 주문 하셔야 되고, 근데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어요. 여기 사진만 있는데 이게 이거보다 거의 2배. 이거는 45만 불. 네, 하나가 <laughs> 45만 불이에요. 근데 이게 그때 설명했던 그 연예인 스티브 하비 그분이 이거 집에 있고 그 유명한 그 랩 가수 드레이크도 이게 집에 있대요. 네. 그분들은 이제 직접 그 요리사가 요리를 하겠죠. 그분들이 안 하고. 네, 이런 옵션도 있습니다. 네, 라코르누 샤토.
I started here in '85. Since then, I now have 38 distributorships. We sell a lot of different great brands. We also have our own finishing facility to finish cabinetry. So if you want to buy a new appliance and you need to modify it, go from a 36 to a 48-inch refrigerator, we can handle the whole entire process for you, as well as, we do total kitchen renovations. Did close to 100 of those last year. I've done the last three mayor's offices. I've done work for the governor. We did most of the courtrooms downtown Atlanta. We did the whole second floor of City Hall.
Okay.
So we do a lot more than that. I just enjoy, and as I've gotten older, I love doing the kitchen renovation.
네, 잘 보셨나요? Housley Enterprise에 직접 오시면 더 좋은 제품들 직접 보시고 제가 설명도 더 자세히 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그러면 우리가 아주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